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면 죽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죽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살아있는 믿음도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믿음이 살아있다라는 것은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생물이 자라거나 죽는 것처럼 믿음이 자라기도 하고 믿음이 소멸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믿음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그 믿음 때문에 사람이 변하느냐? 변한다는 거예요. 그 믿음 때문에 삶의 자리가 변하느냐? 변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미움과 갈등이 있고 아픔과 상처가 있지만 믿음 때문에 그 모든 아픔과 상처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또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모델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모델이 되었는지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데요. 성경에 나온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는 따로 어떤 해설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의 삶을 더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성경 속에 푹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